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호크마티비의 윤용구입니다. 호크마티비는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쁜 소리의 순수복음 방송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한국에는 교회와 신자들도 많은데 범죄가 왜 그렇게 많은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인도의 영원한 지도자 마하마트 간디가 영국으로 유학을 가서 우연히 성경책을 발견하고 교회에 다니려고 했는데 그만 인종차별로 교회에 출입도 못하게 되자 교회에서 쫓겨난 그가 남긴 말은 너무나 가슴이 아픈 고백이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존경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경멸한다고 말, 말을 했습니다. 그는 결국 신앙을 갖지 못하고 인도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교회가 만약 간디를 받아들였다면 인도의 역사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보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을 뿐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사회가 어두운 범죄가 많은 것은 예수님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교인들이 사회를 정화하는 빛과 소금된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통계청의 자료에 보더라도 신앙인의 범죄 비율보다 비신앙인의 범죄 비율이 더 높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이, 신앙의 기독교인들이 더욱 더 본이 되는 삶을 살지 못하고 사회의 정화 기능을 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우리 믿는 자들이 이 변명의 여지가 없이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각자 나 자신부터 통회하고 자복하십시다. 더욱이 오늘날 한국 교회는 사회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당하다 못해 손가락, 손가락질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현실입니까? 이를 부인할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선지자처럼 수일 동안 울며 금식하고 하나님께 엎드려 가슴을 찢어 깊이 참회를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내 영성을 회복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정신을 모두 다 우리는 차려야 하겠습니다. 한국교회 여러분, 꼭 영성을 회복하여 한국교회를 반드시 재건하십시다. 할렐루야. 여호와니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승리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꼭 영성을 회복하여 한국교회를 반드시 재건하도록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신 분은 이제 아시겠지만 호크마티비가 살아야 더 많은 생명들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살릴 수 있다고 저희들은 굳게 굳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